명일동 세림스테이 쓰리룸 타입. 깔끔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, 넓은 사이즈의 거실, 사 인 소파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겠네요. 채광도 훌륭합니다. 배면형 싱크대가 설치된 십일자형 주방, 수납 공간도 충분하네요. 주방 옆 다용도실, 세탁기 건조기 수납 가능. 채광 가득한 안방. 안방에는 붙박이장 기본 시공. 붙박이장도 널찍해서 옷 수납 걱정 없겠네요. 샤워가 가능한 안방 욕실. 넓은 사이즈의 이 번 방, 시스템 에어컨 설치. 넓은 사이즈의 삼 번 방, 시스템 에어컨 설치. 아담한 사이즈의 메인 욕실, 샤워부스도 기본 설치. 명일동에서 모든 방이 큰 집을 찾고 계신다면 연락주세요. 분양 문의는 빌라홈즈.